사실 저도 막 대정부 질문이 아니라 방탄 때문이겠죠. 네. 오늘 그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도 오고 뭐 임종덕도 피의자고 뭐 다 하기 싫은 모양인데 뭐 이리 오라고 뭐 오시라고 했더니 안 오시니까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.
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어제 김병주 간사, 김병주 의원님 국회 발언 때문에 사과를 하셔라는 게 당의 공식적인 입장이고,
더 나가서 이 문제를 온전한 정신을 갖고 있는 국회의원이라면은 한국과 일본 동맹이란 단어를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것은 국민의힘의 공식 논평이었기 때문에 제가 정신 나간 국민의힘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 사실 정신이 나간 거죠. 제가 봤을 땐 온전한 정신으로 어떻게 일본과 동맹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? 그것이 아니라 불러서 다시 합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입장 정리됐습니다.
언제든지 자, 아니 이 입장 정리가 아니에요.
이거하고, 이거하고 차원이 다른 거예요.
이 입장 정리가 아니고 위원장이 그 정도 못합니까?
사과할 줬습니다. 아니죠. 이것은 여야 합의가 돼야 취소가 되는 거죠. 간사가 없더라도
뭐가 합의를 해요? 간사도 없는데 누구하고 합의를 해요?
여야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 그렇게 누구하고 협의를 해요? 내가 간사가 없는데 없잖아요 지금.
제가 지명이 우리 당에서는 지명됐잖아요.
여기서.
예, 그렇습니다.